이겼다.
레드후드! 레드후드!
자네.
레드후드.
그래, 그래. 나 여기 있어. 그러니 그만 불러. 어, 젠장.
레드후드!
어?
정신이 드나요?
성녀님, 나 아직 살아있지?
예, 아직 살아있어요.
혹시 침식 나았어? 좀 전에 나은 것 같았는데. 그래, 이제 진짜 끝인가 보네.
미안해요.
뭔 소리야. 성녀님이 왜 미안해? 그 대장이랑 릴리스는 왜 없어?
자리를 잠깐 비웠어요.
그래서 이 꼴이 났구만.
어떻게 된 거예요? 살아있었다면 연락이라도 해주시지.
어, 뭐 이런저런 사정이 있었어.
그래서 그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얘기도 안 하고 참전한 건가요? 잘 풀렸으니 망정이지. 5인 사격이라도 했으면 어쩌려고 그러셨나요?
나 온통 빨간색이라서 5인 사격이 일어나면 그건 그 사람 잘못 아닐까?
몸은 어때요?
몸매 죽여주지.
침식은 완전히 이겨낸 건가?
서로 잘 지내보기로 했어.
레드후드, 콜드슬립이 침식을 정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거라도 해보면 어떻...
침식 초기에만. 맞지? 고마워, 성녀님. 괜찮아. 야, 스노, 이리 와.
저, 그...
어? 얘가 왜 이렇게 쭈구리가 됐어? 미안했다. 거짓말해서. 제대로 작별 인사를 했었어야 했는데. 진짜 멋없게 도망쳐서 미안했어.
저도 심한 말해서 미안해요. 진심이 아니었어요. 그냥 레드후드가 나 버리고 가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슬퍼서.
알아, 알아. 우리 스노우 마음 내가 누구보다 잘 알지. 됐다. 이제 됐어. 네 얼굴 봤으니 이제 됐어.
인사하러 왔어. 작별 인사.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들 옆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인사하고 가려고.
수고 많았어요. 이제 진짜 조용해지겠네요.
시끄러워서 싫었어?
싫지 않았어요. 그 낡은 음악만 아니면 참을만 했죠.
오래된 것일수록 좋은 법이야.
우리는 오래된 사이인가요?
그렇지?
그럼 좋은 거네요.
그래.
살펴가게. 언젠가 또 만나세나.
만나다니 어디서?
뭐, 어디서든.
싫어. 안 만나. 너는 만수무강이나 해. 성질 좀 죽이고.
뭐, 생각해봄세.
뜨겁고 맹목적인 그것 2편은 어디 있나요?
어, 그거 내 가방 안쪽 지퍼 열어봐.
아, 거기 있었군요. 더 많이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제가 알아서 해야겠네요.
<laughs> 열심히 해서 최고의 변태가 되어보라고. 그리고 침식 꼭 잡고.
네. 예. 반드시.
대장이랑 릴리스한테도 안부 전해줘.
예. 스노우화이트.
웃으며 보내주게.
자, 어서.
레드후드가 만들어달라고 했던 무기. 저 사실 계속 만들고 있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만들 테니까. 그러니 꼭 찾으러 와줘요.
그래, 꼭 찾으러 갈게.
그리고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랑 있어서 즐거웠지?
예, 예, 즐거웠어요.
나도 즐거웠어. 건강해라, 꼬마.
예.
다들 별것도 아닌 나를 받아주고 동료로 대해줘서 고마워. 소외감 느끼지 않게 이것저것 챙겨줘서 고마워. 너희들과 같이 지낸 시간, 같이 싸운 시간, 정말 최고의 순간들이었어. 나는 행복했다. 너희와 같이 있을 수 있어서 행복했어. 그럼 간다.
레드후드!
어?
함께! 함께!
함께 싸울 수 있어서 영광이었어요!
이 꼬마가... 그래, 나도 함께 싸울 수 있어서 진짜 영광이었다! 아, 잘 잤다. 간만에 진짜 푹 잤네. 이제 한 3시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하는 건가? 가기 전에 쓰러지지나 않으면 좋겠는데. 응? 여기 이렇게 낡고 더러웠나? 제정신 아닌 상태로 아무 곳이나 들어왔더니. 나 이렇게 개판인 상태로 잘만 잤네. 그럼 가볼까, 파트너? 응? 얘 왜 이래? 아우, 또 고장난 거야? 어? 뭐지? 뭔가 이상한데? 풍경이 원래 이랬었나? 뭐야, 드디어 정신이 나갔나? 머리가 안 아프네. 아, 설마 다 나은 건가? 자연치유 뭐 이런 거. 총성. 아, 녹슬었잖아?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설마... 너 니케야? 처음 보는 녀석인데? 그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이는 거 잘 아는데 혹시 지금 몇 년도인지 알 수 있어? 30년 후라고? 너 잠깐 나랑 얘기 좀 하자. 뭐라고 부르면 될까? 이름 말이야. 양산형 니케 RR15436? 이게 이름이라고? 이게 진짜 이름일 리가 없잖아.
양산형인 저에게 이름 같은 건 없습니다.
뻥치지 마. 그래도 이름은 있을 거 아니야. 나는 레드후드.
본명입니까?
뭐, 그래. 그래서 네 이름.
라피. 라피라고 합니다.